자, 우선 그 잠깐만요. 위원장님께 지금 촉구를 위원장님께 일단 여쭤보는 겁니다. 조윤선 증인 본인은 지금 이 상황이 증인으로 선서를 한 효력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지금 증언을 하는 것인지, 아니면 증인으로 선서를 안 했다고 생각하는 이 마음 자세에서 지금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인지 위원장께서 조윤선 증인 본인에게 좀 물어봐서 분명히 좀 하나 해주시고요. 두 번째, 아까 조윤선 증인 얘기로는 문체부에서 뭔가 잘못을 했고 개선을 하고 사과는 하지만 그 뭔가 잘못했고 개선을 할 점이 있는 것은 특검이 밝혀내라 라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특검이 밝혀내면 그 구체적인 범위 내에서 사과를 하겠다. 아니, 일국의 장관이라는 자가 저렇게 후안무치한 발언을 할 수 있는지 정말로 그 자질이 의심스럽습니다. 많은 의원들께서 방금 말씀하셨지만 저렇게 본인이 어떤 형사소추 과정에 있는 증인으로서의 특권을 주장하고 싶으면 즉시 문체부 장관직에서 사퇴를 한 이후에 증언대에서 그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. 과연 사퇴를 할 의사가 있는지 그 부분 하나 물어봐 주시고, 마지막으로 하나 더. 아까 그 사과와 관련해서 블랙리스트가 있는데 자기가 관여를 안 했다는 것인지, 아니면 블랙리스트 자체가 없다는 것인지 그 점도 일단 본인이 좀 명확히 한 다음에 그 다음 절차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